아, 맞다. 너 책 찾았다면서?
응, 맞아요. 어떤 도둑놈이.
어? 아이고 참.
아니, 그냥 어떤 그냥 놈이 <laughs> 이렇게 떡하니 가지고 나타나더라고요.
아이, 뭐야. 아이, 그러니까 내가 새로 사준다니까. 어차피 다 불에 그을렸으면서 말이야.
아저씨, 책 안에 있는 글은 같을 수 있지만 이 책이 나한테 준 추억은 같을 수 없잖아요.
응? <laughs> 이야.
이 책은 나에게 호세 아저씨였어요.
어딜 봐서 나야? <laughs>
기억나요. 벌써 10년 전 일이죠. 내일부터 학교 다닐 수 없다는 말에 마냥 앉아 울고 있던 나. 그때 내게 다가와 손을 내밀어줬죠. 진지한 얼굴로 내게 말했죠. 희망을 잃어선 안 돼.
기억난다. 야, 벌써 10년 전 일인가. 상처투성이 너의 얼굴과 다리 그냥 지나칠 수 없었지. 그때 내게 다가가 손을 내밀었었지. 조그만 얼굴로 내게 말했지. 전 잘못하지 않았어요.
가방을 뒤져 책 한 권을 주며 내게 말했죠. 절망 속에 피어나는 꽃이 가장 아름답다고. 처음이었죠. 희망을 내게 말해준 사람. 매일 밤 읽고 또 읽었죠.
자, 힘들 때 마음껏 울어도 돼. 눈물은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거든. 출발! 마치 나비가 처음부터 날 수 없듯이 너의 눈물이 마르고 나면 세상을 월월 날아오를 수 있어.
힘들 땐 이 책을 읽도록 해. 너에게 길을 열어줄 거다.
아유, 닭살이다. 내가 그런 말을 했었나?
아, 사실 더 했죠.
아유, 창피해.
<laughs>
아이고, 가네코, 너 아직도 나비 그림만 그리니?
네. 나비는 1초에 날개를 20번이나 흔들 수 있대요. 그러면 어디든 날아갈 수 있으니까요.
여전하네. <clears throat> 가네코, 힘들면 말이야, 이 아저씨가 언제든지 도움을 줄 수 있어.
아저씨, <laughs> 저는 아직 애벌레예요. 번데기가 되고 그 껍질이 딱딱해지고 그 껍질을 스스로 깨야 날 수 있을 거예요.
야, 우리 가네코 다 컸네. 다 컸어. <laughs> 힘들 땐 마음껏 울어도 돼. 눈물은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거든. 마치 나비가 처음부터 날 수 없듯이 너의 눈물이 마르고 나면 세상을 월월 날아오를 수 있어. 세상을 월월 날아오를 때까지. 그만 때려. 아파 아파.